네?
거듭 발언하는
무슨 꼴이야 그게 무슨 꼴이야?
더 이상 국정감사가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. 감사 중지를 선포하겠습니다.
위원장이 뭐 하는 거야 이게 무슨 짓이야?
사과하세요 빨리. 뭐 어땠는데 내가? 뭐 어땠는데요?
이 가을에
아니, 언제 위원장이 발언권을 빼앗았습니까?
사과하세요 사과.
사과를 누가 해야
육선 하시면서
아들 목 터져갖고
추미애 위원장이 나한테 하세요.
아니, 우리한테 발언권 주셨습니까?
한 번 두 번도 아니고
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?
의사진행 발언, 화요일날도
수시로 동료
예?
의사진행 주셨습니까?
위원들의
장난치잖아요?
국정 감사권을 갖다 박탈하고 왜곡하고 훼손하고
아니에요.
위원장이 어디 있습니까?
앉아서 얘기하세요. 지금 국방장관하고 무리해요.
무슨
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?
어디 있습니까?
자리에 앉으세요.
의원도 위원장 있으니까 들어보세요. 아니,
누구 성격 없는 줄 알아요?
자, 국회의장 물러나!
추미애 위원장 사과하세요 빨리.
저 우리 법사위 수석!
사과하세요.
내가 동물이요!
동료 의원이 상식적으로
예? 장난감이요! 동료 위원들의
사과하세요 빨리. 빨리 사과하세요.
박규택 의원 동규택 의원이 예의 지켜야 돼요.
들어가세요. 주세요. 사과하세요.
뭘 사과해요?
말 조심하라고. 태도를 보고 질의를 준다니 무슨 말이에요 그게 지금? 내가 그러면 추미애 위원장님 봐봐 그럴까?
계속 조롱을 했지 않습니까?
동료 의원들 지켜봤잖아요.
위원장을 계속 조롱했지.
돈 줘주세요 그런 줄 알았어요?
그러면 조롱은
그래서 건방지게
말끝마다 조롱하고
이게 뭐야? 다 해봤잖아요.
그러니까 위원장님 안 거기서 계속 조롱을 하고
이런 위원장이 어디 있습니까?
뭐
그래요.
누가 조롱을 해요?
육삼위원 법사위원장이면은 뭐 내가 뭐 무릎 꿇고 뭐 질의권 달라 그럴까?
위원장이 이렇게 멋대로 이렇게 멋대로 하는 위원장이 어디 있습니까?
사과하세요 빨리!
이렇게 멋대로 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?
사과하세요!
위원장이 어디 있어요?
사과하시라니까 뭔 소리야!
석준 의원이 1분도 안 주면서 자기 주고 뭐 하는 겁니까?
찍어 진짜. 다 찍어서 다 알려 온 세상에.
뭐 하는 거예요?
세상에.
어?
육선생이나 돼갖고
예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추미애 위원장님 매번 말씀하실 때 다 참고 있었어요.
정말 뭐하는 거야 이게? 다 모범을 보여야 될 육선이라는 분이 말이야.
송석준 의원이 2분 1분도 안 주면서 2분을 우리가
도대체 지금 법사위가 뭐 장난치는데요?
먹고 살고 장난하는
진실규명은 누가 합니까?
태도를 보고 질의권을 준다?
어제도 하루 종일 발언권 안 줬더니
법사위원장이 무슨
법사위가 자기 사유물이야. 네?
이게 추미애 위원장 사유물입니까 진짜?
뭐 그렇게
자,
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?
존엄한 존재인 줄 알아요?
네, 죄송합니다. 우리 국정기관 환경부 장관님과 오늘
뭐가 죄송해요? 나한테 죄송하라 그럽니까?
어제 얘기하고
부끄럽잖아요,
국정감사를 함께하시고
오늘까지 이게 뭐 하는 겁니까?
국민들 앞에서.
나와주신
국민의 의원님들 부끄럽습니다. 빨리 앉으세요.
뭐가 부끄러워요?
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
이렇게 내가 봤어요 지금?
당신은
네?
오늘의 기억 거듭 발언하는 더 이상
이게 무슨 꼴이에요? 그게 무슨 꼴이야?
뭐 하는 겁니까?
국정감사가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. 감사 중지를 선포하겠습니다.